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흑돌을 이제 살려야 되는데요. 이야, 이걸 어떻게 살립니까? 이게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흑에게 요 흑 한 점, 단수되어 있는 이 흑 한 점 때문에 요게 이제 귀에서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사례라고 하면은 또 너무 힘드니까 이제 결과를 또 알려드려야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패라고 하면 뭐 이런 거, 이렇게 단수치고 이을 때 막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렇게 쉬울 리가 없죠. 이걸 단수 치면 100 이렇게 잡으러 오고요. 따내면 늘고 뭐 계속해서 이걸 둬도 따내버리면 이거는 흑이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느는 거는요, 당연히 젖혀가지고 치중하면은 이 흑돌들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데요. 요 안에서 살자고 하는 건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먼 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바로 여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일단 이거를 둔 거는 백 보고 이어달라 이거죠. 그럼 내가 넘어와서 막으면 이제 늘어서 이건 뭐 살았죠. 이게 번개사공 형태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백이 젖히면 끊고 밀면 늘어가지고 요것도 이제 살았습니다. 뭐 백 이런 거 붙여도 흑이 여기에 두는 게 선수니까요. 이건 그냥 널널하게 살았죠. 뭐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들여다본 건데 당연히 이걸 이어줄 사람은 없어요. 왜? 막아도 한 점은 잡는데 그걸 왜 둡니까? 근데 흑은 이제 이게 실수가 아니라 미끼였습니다. 미끼. 이렇게 이제 끊는 게 중요한데요. 이 장면에서 백도 응수를 잘해야 됩니다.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는 저 흑을 살려주기가 쉬운데요. 그냥 여기서 이런 걸 이제 붙인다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 단순하게 이제 붙이면 잡히지만 여기서는 이런 모양에서 항상 사용하는 맥점이 있죠. 뭐냐면은 바로 일선으로 빠지는 건데요. 백이 이을 때 붙이고요. 단수 치면은 빠지고 따낼 때 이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두 집 내고 깔끔하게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이 뭐 이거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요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딴 데 쳐다보지 말고 여기를 빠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면은 흑이 두 집 내고 사는데 백이 이제 요거를 빠진 의도가 드러납니다. 이제 잡겠다는 게 아니라 백이 요런 식으로 두겠다 이건데요. 여기서 흑이 응수를 잘해야 됩니다. 이거를 막으면은요, 요렇게 둬서 이제 흑이 잡히고요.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흑은 여기를 붙여야 되는데 일단 여기를 붙여야지만 이제 백이 단수 쳐도 흑이 단수 쳐서 여기 자충이 돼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백이 빠졌을 때요. 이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흑은 바로 여기를 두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두면 이제 백 넉점이 잡혀가지고 이거는 흑이 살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재미난 이런 문제인데요. 그래서 막는 것도 살고요. 이렇게 붙이는 것도 삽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두는 건 당연히 이제 흑이 살게 되는데, 만약에 이 흑돌이 없었다고 하면은 흑이 이걸 막을 때요, 백이 치중 가서 이제 반대로 흑이 잡히겠죠, 이거는. 근데 지금은 흑돌이 여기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게 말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 돌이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은 흑을 그냥 살려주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패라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백은 요 젖히는 수가 있어요. 붙이면은 단수 치고요. 빠지면 찝겠다 이거죠. 이으면 이렇게 젖히고요. 그래서 요때 이제 흑은 요 꼬부려야 되는데요. 빈삼각으로. 그거는 그냥 단수 치면은 끊고요. 따내면 요렇게 돼가지고 이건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꼬부려야 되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고 붙여서 잡으러 오는 거는 흑이 붙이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둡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이걸 두면 그냥 단수가 돼서 여기가 선수가 안 되는데요. 요거를 두면은 백이 단수 치면 이 귀에 백이 잡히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거를 붙입니다. 그럼 또 단수를 쳐야 되는데 단수 치고요. 따내면 요렇게 둬서 이제 흑이 딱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도 흑이 이거를 뒀을 때 이제 응수를 잘해야 되는데 바로 여기를 붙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흑이 단수를 치고요. 요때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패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요 형태의 정답이 패입니다. 마지막에도 백이 이제 욕심을 부리면은요, 흑이 붙이고 단수 칠 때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백이 이제 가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말 멋진 문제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정말 예술 같은 문제죠. 그래서 요 형태가 흑이 도저히 살 수가 없을 것 같지만 이 흑 한 점 때문에 산다 이것입니다. 이건 이제 제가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요. 요 변화들은 꼭 아셔야 돼요. 붙이는 거는 이제 이렇게 돼서 안 된다 이거고요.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거를 둬야 되는데 그러면 막고 끊고 백이 붙여야 됩니다. 요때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요걸 알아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정답은 젖히는 거지만 요 붙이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 응수고요.
붙이는 거는 이제 흑이 요 석점으로 키워 죽이는 거, 이건 사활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텐데 요런 모양에서 이제 패턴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흑이 살게 된다. 그리고 이제 백이 요렇게 밀고 꼬부려서 잡으러 오는 것도 요 흑이 붙이고요. 밀 때 요렇게 둬서 요 백 넉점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백이 이제 최강의 응수는 젖히는 건데 이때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반드시 꼬부려야 되고요. 백이 붙이느냐 미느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걸 밀면은 빠지고 붙이면은 아래로 빠지고요. 백이 잇고 붙이고 단수 쳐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백은 이제 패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붙이고요. 이렇게 이제 뒤에서 쳐가지고 이거를 백이 패로 만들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문제를 한번 다시 이제 보셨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야, 이거 정말 기가 막힌 문제죠. 야, 이런 것도 살릴 수가 있다니. 예, 대단합니다. 물론 이제 패니까 반만 산 거긴 하지만. 자, 이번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반대예요. 이 백을 잡으러 가는 것입니다. 이거 실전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딱 끊어가지고 두기 아주 좋은 이러한 형태죠. 뭐 백이 단수치고요. 따내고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뭐 여기서 이제 흑이 잠깐 정도는 이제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텐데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지금 이 형태는 흑이 잘만 두면 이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뭐 잡으러 갈 때는 수단이 뭐 여기서도 여러 가지가 있긴 할 것 같은데 뭐 일단 이거밖에 없죠. 뭐 요런 거 막 붙이는 거는 그냥 틀어 막아서 안 되고요. 뭐 요런 데 둬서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꼼수 쓰는 거는 뭐 귀에 잡으면은 일단 흑이 잡아도 절반밖에 못 잡으니까 또 이렇게 뒀을 때 붙이는 것도 아니라 백이 아예 이어버리면은 이거는 이상한 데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둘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그러면 이제 백이 밀 때 흑이 이렇게 두는 건데 요게 이제 얼핏 봐서는 패 같아 보이는데 흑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거를 둔다, 한 집을 낸다 그러면은요, 흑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성급하게 이렇게 젖히면은 이어주면은 흑이 백을 잡지만 이렇게 두면 이제 촉촉수로 잡히죠. 이때는 백에게 뭐가 있냐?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흑이 따내야 되는데 단수치고요. 단수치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면 이제 이렇게 두고 젖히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게 좋다. 막으면 빠지고요. 젖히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뭐 먹여쳐도 되고 그냥 뒤에서 쳐도 단수 쳐도 뭐 잡히게 되죠. 백이.
그래서 이제 흑이 밀고 여기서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귀를 젖히는 게 좋습니다. 예, 젖히는 게 좋아요. 이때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바로 흑은 여기를 헤딩하고요. 백이 이을 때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젖혀가지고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부리고요. 그럼 백이 젖힐 때 흑이 여기를 두는 거죠. 요렇게. 그럼 이으면 이제 틀어 막아가지고 이거는 오궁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더 쉽게 보여드리면 이제 여기 두면은 따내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빠지면은 흑이 한 집을 만들고요. 이을 때 틀어 막아서 이거는 뭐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뭐 궁도가 백이 굉장히 넓기는 하지만 흑이 치중하고 밀면은 이제 잡힌다 이건데요. 헤딩하면 아래로 빠지고 막을 때 이렇게 두고요. 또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백이 젖히면은 박치기라고 꼬부리는 수가 좋다 이겁니다. 젖히면은 젖히고 이으면 틀어 막아서 예, 백이 잡히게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것도 이제 귀에서 예, 수를 내는 건데요. 요것도 아까 문제가 뭐였냐면 유가무가였습니다. 지금 이 문제도 유가무가인데 이런 식으로 흑에 달리면은 백이 이제 받아가지고요. 이거 뭐 끝내기밖에 안 돼요. 뭐 열심히 가면은 이건 유가무가가 아니라 예, 백이 집에 있죠. 그러니까 실패다. 유가무가는 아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첫 번째 둘 곳이 정해져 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와야 됩니다. 흑은 예, 최대한 깊숙이 와야죠. 요것도 이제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것도 이제 흑에 먼저 이걸 빠지면은 백이 여기를 둬버립니다. 두면은 막아가지고 치중하면은 막고요. 요거 두면 이제 이렇게 찝어가지고 백이 살게 된다. 그래서 흑은 여기를 둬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백이 막고 이렇게 빠지면은 있고요. 젖히면은 막 단수치고 이으면은 있고 이으면 붙이고 막으면 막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자충으로 잡히게 된 거죠. 굉장히 수순은 간단합니다. 그리고 백이 또 흑이 왔을 때 아래로 한 칸을 뛰는 수도 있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빠지고 이을 때 찌르고 뭐 이건 이렇게 둬도 됩니다. 이거 단수 쳐도 되지만 지금은 아예 이거를 빠지고요. 왜냐하면 이제 바깥쪽에서 활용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두고 밀면은 그냥 이렇게 둬가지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유가무가로 잡히게 되는데 요 기사를 잡는데 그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뭐 백이 뒤에서 이런 식으로 차단하는 거는 그냥 뭐 대충 넘어가도 이건 아무것도 안 되죠. 뭐 아무렇게나 둬도 됩니다. 이건 넘어가기만 하면은. 그래서 요 형태가 지금 흑이 붙이니까 백이 이은 장면인데요. 예, 이렇게 흑이 이제 치중을 가가지고 이 백돌이 깔끔하게 잡힌다 이거죠. 유가무가로 한 수 차이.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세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첫 번째 문제가 좀 정말 예술 같은 문제였죠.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제는 유가무가였는데, 요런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바둑 두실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신다 이것입니다. 이게 수수가 길기는 하지만 또 뭐냐면은 되게 이제 뭐 다 절대 선수잖아요. 뭐 젖혀 있고 뭐 하는 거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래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날씨 더운데 예, 수박 한 통씩 드시면서 예, 저 바둑도서관의 강좌를 보시면은 예, 아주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